저 윤서령 많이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여쭤보는 건데 여기서 저 윤서령을 아신다 하시는 분들 손 들어보실까요? 어머나, 시장님은 저 원래 아시잖아요. <laughs> 지금 아셨다고 하시면 안 돼요. 아, 여러분, 제가 이렇게 청원 생명축제에 왔잖아요. 제가 사실 왔으면은 홍보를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SNS에 청원 생명축제 왔다고 이렇게 홍보를 하고 싶은데 요즘 MZ세대들이 함께 이렇게 사진 찍으면서 윤서령? 네! 이렇게 외쳐주는 게 유행이래요. 혹시 여러분들 해주실 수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한 번만 한번 해주세요. 자, 좋습니다. 소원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윤서령! 요건 제가 SNS에 예쁘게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곡은요. 제가 미스트롯 3에서 선을 차지했던 하니바람이라는 곡인데요. 아쉽게 하셨어요. <laughs> 하니바람이라는 곡이 모든 풍년과 만성을 기원한다는 뜻으로 청원 생명축제 좋은 기운을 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마지막 곡인 하니바람으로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시장님 계셔가지고 떨려가지고 말 자꾸 떨리잖아요. 아우, 시장님 그래도 사랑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니바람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서령이었습니다. 아름다우십니다. 얼씨구 좋다! 불어온다 하니바람, 산촌에 서풍이 불어온다. 사랑을 담아 바다를 건너 쉬고 좋다 풍년이야, 해라 좋구나 만성이야. 소원 이뤄주러 하니바람 불어온다. 어기여 참 좋구나.
사랑 싫어 꿈이 싫어 밭을 올려라 노져라 하늘바람 바람에 풍년이 왔구나. 여러분 박수 주세요. 좋다. 불어온다 하늘바람 산촌에 산촌에 불어온다. 사랑을 담아 바다를 건너 날씨가 좋다 풍년이야 해가 좋구나 만성이야 소원 이뤄주러 하늘바람 불어온다. 어디요 참 사랑 싫어 꿈이 싫어 밭을 올려라 노져라 하늘바람 바람에 풍년이 왔구나. 하늘바람 바람에 풍년이 왔구나. 감사합니다. 윤서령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윤서령 씨.